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지하게 귀한 손님을 모셨습니다. 예, 이규대 가수, 이규대 작가이십니다. 안녕하세요, 이 선배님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.
예.
아, 칠 학년 사 반, 저보다 뭐 <laughs> 팔 년이시지?
네.
<laughs> 근데 이렇게 우아하게 이렇게 연세가 드시고 계시잖아.
에,
<laughs> 예.
아이고, 그냥 뭐 어떻게 다른 분들 나이 먹을 때 갖는 그 행동들을 그대로 그냥 평균대로 갖고 있습니다. 예.
네.
<laughs>
이 우리 저기 아스팔트의 자유공화 시민들의 빌보드 차트 일 위 양양가를 편곡하시고 부르신 분이에요.
예. <laughs> 네. 예.
그래서 우선 양양가부터 한번 듣고 그리고 시작하죠.
<laughs>
뭐 중간에 중간에 끊더라도 양양가를.
네.
이게 이제 이천십사 년에
예. 어, 제가 인터넷을 뒤져봤더니 이천십사 년 일월 십사일 날 bangmo 노가리 십칠 탄에 올려놓으셨어요.
일월에,
그날.
예, 그러니까 그 내가 이메일을 뒤져봤더니 이 선배님이 이거를 편곡해서 나한테 그 악보를 보내준 게 이천십삼 년 십이월이더라고.
예. 예, 예. 예, 그렇죠. 그래, 십, 이천십삼 년 십이월에 만들었고요.
어, 그리고 그리고 우리가 그 목동에 있는 그 스튜디오 돈 주고 썼잖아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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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 스튜디오 사장님이 지금은 이제 이미 시간이 지나서 다운로드 못 받아. 네이버 그 대용량 메일이어서 그 노래 만들어 놓은 걸 나한테 보낸 게 십삼 년, 십삼 년 십이월 이십 몇, 십이월 삼십일쯤 돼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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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저는 그거를 다 지워놔갖고, 어, 어, 못 찾았었어요.
어. <laughs>
근데 최근에 찾았는데 정말 반갑더라고요.
예.
그리고, 어, 참 기분이 좋은 게 백모님 따라서 그 인터넷에 그 유튜브 운, 그 우파 운동을 시작한 거 아니에요.
예.
그때 아스팔트 우파라는 말이 막 생겼을 텐데 그때 만들었던 노래 중에서 이 노래가 우파들의 많은 분들의 심금을 울리고 같이 불러, 불리어지고 하는 게 우리가 만든 노래로 불리어진다는 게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요.
예. 그 당시에는 이 선배님이 이름을 걸기를 싫어했어.
네. 예, 제가 그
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그냥 이 선배님이 이름을 걸었으면은 제가 같이 제 이름도 걸었는데 안에서 제가 이걸 프로듀싱을 백모가 했고 이 편곡과 노래를 이 선배가 했다는 얘기를 제가 많이 그동안 못 떠들었어요.
가브리엘, 예. 예, 예, 그렇죠. 예. 예.
그러다 이제는 이제 우리 다 늙어가니까.
예, 예. 예.
<laughs> 예.
이거는 bangmo님이 기획한 것도 맞고요. 프로듀싱한 것도 맞고, 제가 부른 것도 불렀고.
아, 돈 된 놈이, 돈 된 놈이 프로듀싱 하는 거야.
예, 예, 예. <laughs> 저는
<laughs> 그러니까 이제 나머 돈, 저는 돈만 내고 머리만 냈고 편, 아니, 편곡이랑 노래를 이 선배님이 하셨잖아요.
합작이죠. 예. 예, 예, 예.
이 선배님이 연가를 하셨죠. 옛날 칠십일 년도에.
예, 연가, 그다음에 뭐, 아빠는 엄마만 좋아해. 그런 노래도 불렀고, 어, 예.
가수셨어요. 연가 한번 앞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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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 문장 들으면 사람들이 다 알 거야. 한, 한번 하실래요?
아,
저거 가지고 되나? 예.
예, 예, 뭐, <laughs>
예.
이거는 비바람이 치던 바다 잔잔해져 오면 오늘 그대 오시려나 저 바다 건너서.
예, 이런 노래죠. <laughs> 이제 이, 이 노래를 하신 분이에요. 우리 이 선배님이.
네, 지금 저희 집사람이 된 그 조연구 씨랑 같이 듀엣을 불렀죠.
듀엣으로
바블껌이라고.
버블껌, 풍선껌, 버블껌, 오케이.
예, 풍선껌. 예, 예. 그래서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불렀고요.
<laughs> 네.
그리고 이제 그렇게 활동했었고, 이제 저 뭐, 뭐 칠십, 칠십구 년부터는 방송 작가를 했어요.
네, 그러셨구나.
그래서, 그래서 방송 작가를 하느라고 노래를 한동안 그래도 안 부르다가 팔십 년 넘어서부터 좀 간간히 노래 부르고 하고는 이제 주로 방송 작가를 이천오 년까지 했었죠.
네, 그러셨지.
네, 네.
예, 양양가 아까 그거 라이브로 한번 풀로 한번 불러주시죠.
네. 제가 그 이 양양가를 그때 녹음한 후로 어, 어디 가서 부를 틈이 없었어요.
예. 예. 예.
무대에 올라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.
예, 예. 그렇죠.
그게 못 외워요, 그 가사를. 그래서 아, 악보를 이렇게 펴놨어요.
예. <laughs>
<laughs>
그리고 이제 목소리도 그렇게 낭낭하진 않아. 우리가 다 이제 연식이 돼가서.
예. 벌써 그게 십이 년 전이니까 양해하시고 들으시기 바랍니다.
<laughs> 예. 예, 예, 예. 네, 라이브입니다. 네.
인생의 목숨 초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은 양양하도다.
이 몸이 죽어서 날아가 산다면 아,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 이 몸이 죽어서 날아가 산다면 아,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
아, 여전히 <laughs> 아, 노익장이야.
아유, 힘들어서.
<laughs> 이 선배님, 내가 칠 학년 사 반 되면 <laughs> 나는 누워서 지낼 거야.
<laughs> 근데,
모, 이 모든 에너지가 다 소진돼서.
근데 우리가 이거 할 때가 이제 인터넷 유튜브로 백모와 노가리라는 거를 처음 시작했었잖아요.
예. 예, 백모노가리. 예, 예, 예. 제가 그걸 계속했으면, 근데 하다가 제가 말았잖아.
그래서 전부 다 하셨고, 예, 그거를 쭉 하셨는데 초창기에 제가 백모님한테 폭 빠져갖고 <laughs> 그 따라서 하느라고 뭐 자막 넣고 또 편집하고, 네,
음. 그, 그때 전부 재능 기부였어. 그러니까 내가 돈 쓴 거는 저것만 썼잖아.
예,
저기 뭐야, 그 녹음실만 그 한 삼십만 원 그때 한 번에 하면.
녹음실, 예. 근데 영, 영상 편집하는 때 그 자막 넣고 뭐 하고 하는 건 좀 제가 혼자, 예, 그런 거는 다 제가 했고요.
그건 또 이 선, 그, 저, 그 노래하고 편집하고 영상하고 전부 다 이 선배님이 했지.
예, 예,
나는 그때는 이제 얼굴 까기 싫어가지고 그때 그 순천에 있던 어떤 여성 아가씨가 한 건에 십만 원씩 주고서 이제 그 애니메이션을 해주셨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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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그때 백모, 백모 노가리를 보시면은 전부 애니메이션이에요.
예, 그런 얘기 하셨어요. 예. 맞아요. 예.
내가 얼굴 까고서 이 바닥에서 이거 시작한 거는 감옥 나온 다음이야. 이천십칠 년에.
아, 아, 예.
그러니까 중간에 백모 노가리 하다가 그게 일주일에 사십만 원씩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. 그리고 이제 끝나고 그, 아니 그 저기 뭐야 녹음실 비용하고 그 저거 비용하고 그리고 이제 이, 이 선배랑 같이 또 이 선배님한테 내가 못, 못 챙겨드려도 삼겹살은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더 들어갔죠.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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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니까 오십만 원 들어가. 그래서 한 달이면 그때 돈으로 이백 들어가요.
예.
내가 감당이 안 돼가지고 그때 그래 중간에 그만뒀었지.
맞아요. 예, 예,
그러고 나서 얼굴 까기 싫어서 유튜브를 안 했죠.
예,
그러다가 이천십칠 년에 감옥 갔다 나와서 시작했어요.
예.
음.
그때는 이제 제가 잠깐 못 뵀었죠. 예, 예, 못 뵀었는데.
네, 예, 예.
백모 노가리 처음에 했을 때 그 많은 국민들이 반응이 너무 좋아갖고, 예, 그래서 아주 흥분됐었어요.
음. 그때 어떤 건 이십만 조회 가고 그랬어. 이삼십만 조회였어.
아주 기분도 좋고.
그 저기 뭐야 채동욱 간 거. 채동욱 검찰총장 깻잎.
전 뭐 하도 많이 해갖고 제가 한, 한곡 조사해 보니까 어, 한, 그, 어, 한, 그, 한 번 말씀하신 회, 일 회당 노래가 한 곡씩 뒤에 다 붙었으니까 한 사십 개쯤 했더라고요.
한 이삼십 곡 되지? 그때. 삼십 곡? 어. 그, 예. 예, 한 일 년 했어요, 우리가. 일 년 가까이.
예, 예, 예.
그러다 내가, 어, 이거, 아, 이거 감당이 안 돼서 내가 나 자빠졌지.
꽤 많이. 예, 저도 힘들어갖고. <laughs> 누가, 예.
<laughs> 수입이 안 되니까 내가, 내가 그냥 삼겹살 대접밖에 못 했잖아. <laughs> 완전히 재능 기부하셨어.
아이, 근데 그때 그, 그때가 정말 사는 것처럼 살았어요.
<laughs> 어. 예, 그랬죠. 우리가 재밌었죠.
뭔가를 내가 갖고 있는 뭔가를 어, 뭔가를 이렇게 남들한테 보여드리면서 그 뭐, 뭐라고 그래야 돼요? 그, 예.
저는 그때 오십 대 후반이고 우리 저기 이 선배 육십 대 이제, 이제 말하자면 그게 육 학년 삼 반, 뭐 육 학년 사 반 이때잖아.
음. 저는 육십 대 초반, 육 학년, 예, 육 학년 이 반, 삼 반 그때, 예, 그때.
이 반, 예. 그러니까 팔팔했지 둘 다. <laughs> 지금에 비하면. <laughs> 지금 제가 그때 이 선배보다 나이가 많어.
<laughs>
<laughs> 이게 이천십삼 년 시월에 우리가 그때 이제 그 사법부에서 이상한 판결 막 나오고 그래서 이제 열받아 가지고 판사들 이 개땡땡들하고 그때 이제 노래 하나 짓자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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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서 그때 이 선배랑 상의를 했잖아.
네네.
그래가지고 그 판사 깐 노래를 뭘로, 그때 이제 원곡은 이, 내가 이제 노래를 이렇게 가사를 해가지고 하면, 하면은 이 선배님이 이걸 어떤 원곡에 붙이겠다라고 곡을 뽑아.
여러 개 만들었죠. 네. 예, 가사도 해주시고, 예.
그러면 제가 다시 가사로, 가사를 또 다시 바꿔.
그것도, 그것도 bangmo님이 한 게 더 많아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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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래가지고 그때 뭐였냐면 무려 푸치니의, 왜냐면 옛날 클래식은 전부 저기 저작료가 없잖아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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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푸치니의 그 오페라에서 나오는, 그게 오페라 어디야? 푸치니 오, 오, 오나의 아버지인데 모르겠어요. 오, 그 노래야.
예, 그 하여튼, 했, 하여튼 했는데.
유명한 노래야. 어, 그거에다가 이제 그 엄숙한 검은 옷이라 그래가지고 판사를 비판하는 노래를 이천, 이천십삼 년 시월에 했어.
<laughs> 예, 맞아요. 예, 예. 그 했었어요. 예.
근데 오늘 그걸 제가 따로 따가지고 다시 뒤에 백그라운드 화면만 바꿔서 오늘 유튜브에 따로 올렸어.
예.
문형배 헌정곡.
아.
근데 야, 그때 할 때랑 오늘 하니까 저도 눈물 날라 그러고 어떨 때 막 웃고 어떨 때 너무 미친놈 같아.
<laughs> 예. 예.
그러니까 그, 그 가사하고 문형배 얼굴하고가 이렇게, 이렇게 오버랩 되면서
예.
너무 웃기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좀 이상한 감정 들더라고.
예.
한번 그거 한번 듣고서 또 말씀하십시다.
예, 그러죠. 예, 예.
이천십삼 년 시월에 발표한 그 엄숙한 검은 옷인데 이천이십오 년 십이 년 지나서 문형배 등 헌법 개판관들에게 헌정합니다.
예.
네.
그 엄숙한 검은 옷, 그 자리는 높은 곳, 옳고 그름 거리고 삶과 죽음 정하네. 그러나 양아치
처연해.
그 자리를. 가사도 참 잘 쓰셨어요. 이게 가사는 bangmo님이 다 쓰신 건데. 지 맘대로 꼴통짓 여러 사람 죽이네. 검은 옷에 양아치들 우리 가슴 빠개네.
참 이때 십이 년 전이야.
예.
<laughs> 십이 년 전에. 아하.
찾는 판사 어디에, 찾는 판사 어디에. 뭘 알고 예언의 노래를 만든 것 같아요. <laughs>
<laughs> 아니 그때도 사법부가 있- 굉장히 이상했어요 이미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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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랬었죠.
그래서 이제 그때 예를 들면은 이제 우리 이 선배님이 이제 그 편곡을 하면 이렇게 보내주셨어 나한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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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서로 해서 이걸로 갑시다 그러면 그때 다시 편곡을 다시 한번 하지. 이제 다른 악기들 악기 소리 집어넣게.
예, 예, 예. 예, 예.
그래서 이제 그 스튜디오에서 이제 믹싱을 하죠. 그런 악기 소리 넣어가지고 그런 과정들을 어, 거쳤었죠.
네.
예. 어, 뭐, 그 뭐 여러 개 했었어 그때.
예.
<laughs> 지금 지금 보면 예. 어, 한 십이 년 된 일입니다. 예, 근데 이- 예,
그리고 그때도 그 우리 우파 쪽에 노래를 좀 부르는 분들이 몇 분이 도와줘 갖고 같이 노래 부르고 했었어요.
예, 예. 그게 뭐냐면 저기 전교조 노래야.
아니, 여러 개를 그렇게 했는데, 예, 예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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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교조 사기치지 마 이런 것들이었던 것 같아.
어. 예, 그런 것도 하고. 그 다음에 백모님이 노래한 것도 많고요.
아니야, 안, 저는 안 하려고 그랬죠. 저는 박자체 아니야.
아유,
약간 음치에다 박자체 아니야.
아, 근데, 근데 저를 잘하셨다고. 목소리가 매- 아주 매력적이고.
<laughs> 예. 어쨌거나 그렇게 했는데 제가 이제 그 다음에 이 선배님이 이제 좀 다운되고 몸이 굉장히 나빠지고 그랬잖아요. 근데 이제 그 다음엔 저는 노래를 못 만들다가 이제 운동 때문에 노래 만들 때 이 선배 없이 뭐 만든 게 있어.
예, 예. 아, 예.
근데 그때 노래는 깔끔해.
아, 그, 예. 예, 예.
깔끔한데 이걸 이 선배랑 같이 했었으면은 그 훨씬 더 뭐라 그래 파토스라 그러나 그 좀 더 그, 그 진정성이라 그러나 정열이 있었을 것 같아.
예, 예, 예.
그때 이제 이 선배 없이 약간 상업적으로 만든 노래가 이게 저기 미국 독립군의 그 미 옛날 독립전쟁 할 때부터 부른 미군 군가예요.
음, 음.
근데 이제 그 저거지 한번 그거 한번 한번 보세요.
아, 예.
이 선배 없이 한 노래는 이렇게 그 진정성이나 파토스가 좀 질이 떨어진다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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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노래는 괜찮은데 한번 들어보세요.
아니, 뭐, 예.
믹싱은 기막히게 했어. 그때 상업적 믹싱하는 그 친구가 싸게 해줘가지고 그쪽에 했거든.
음.
믹싱 좋잖아요. 아일랜드 민요. 예, 깨어난 우리의 정신이 깨어난 우리의 영혼이 오 자유이 물결쳐 나가네. 오 자유혁명 물결쳐 나가네. 이거를 이런 건데 이걸 리드, 리드 보컬을 이 선배가 했었으면 이 노래가 완전 살았어.
예. <laughs> 아니, 노래 잘, 잘, 잘들 하셨는데, 음.
예, 우리 그 리드 보컬이 없잖아. 우리 그때 직원이야.
음.
온다 온다 여기에 생명이 넘쳐 넘쳐 여기에 깨어난 우리의 정신이 깨어난 우리의 영혼이 오자유혁명 물결쳐 나가네. 내가 나중에 한 번 더 믹싱 해볼까? <laughs>
이 반주 엠알이 있죠?
몰라. 있을 거야.
어.
한번 찾아봐야 돼. 어디?
한번 새로 녹음을 또 해보죠. 저분들도 잘 하셨는데, 예.
엠알 있어요. 이런 노래야.
예. 한번 주시면 저도 만들어 볼게요. 예.
이거 아니야. 이거 이거 엠알 있을 거예요. 엠알 이거 엠알 만들기 힘들잖아. 반주 엠알. 그 돈도 들고 개, 개고생하고.
근데 요새는 에이아이한테 부탁하면 또 반주만 빼줘요.
<laughs>
<laughs> 희한해요.
예. 그러니까 리드 보컬이 이게 이제 이제 이, 이 선배님 같은 분이 있으면은 이 노래가 확 살아나거든.
예. 아니, 잘하셨어요. 잘하셨는데, 그 저분들이 못했다는 게 아니라 저걸 다른 사람들이 더 맛나게 듣고 같이 따라 부르게 하려면 그 뭐라 그래야 되나, 그 감정을 잘 실어야 돼요.
음. 음.
그걸 그냥 우리들이 가수들이 노래할 때면 그냥 필이 있다.
그렇지. 음.
너는 왜 필이 없냐?
그게 그거구나.
그, 그런 얘기를 하는데요.
그, 예, 그 프로들이 하는 말이.
예, 그, 그건 말로 표현할 수가 없는데 감정, 느낌을 실어주는 걸 연습을 해야 돼요.
어. 네. 그렇지. 예, 건조하잖아.
예, 그냥 악보대로 잘 부른다고 잘하는 게 아니거든요.
음.
그러니까 그 참 아주 묘한데, 어, 그렇게 해서 좀 새로 한번, 어, 하면 더 좋, 예.
음. 뭐 나중에 한번 해볼까? <laughs> 예. 근데 이 노래는 사람들이 잘 못 따라 부르더라고.
지금 하니까 딱 맞을 거예요.
이게, 이게 아일랜드 민요가 되나서 리듬이나 이 가락이 우리말하고 좀 다른가 봐.
그럴 수도 있고요.
어.
아, 요즘 에이아이가 만든 노래들은 정말 못 따라 부르는데 이거는 따라 부를 수 있어요.
예. 예, 예.
다시 한번 해볼게요. 손 볼게요.
예, 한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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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봅시다 우리 같이.
네.
그리고 이제 요즘 요즘 노래, 나 예. 이런 노래 보면 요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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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들이 하는 거 보면 정말 너무너무 발랄해. <laughs> 이거 잠깐만 들어보죠. 예. 우리 저기 오른손입니다. 예, 오른손님 감사합니다.
음.
제가 한 십, 한 오 초, 예, 짧게 인용할게요.
답은 정해져 있지만 공정한 척 해볼게. 좌파들의 무대 위에서 춤을 춰볼게. 존경하는 이재명 형님은 사법연수원 동기, 법의 테두리 박 내가 꿈꿔온 공산주의 세계. 팔로우 취소했지만 내 맘은 여전해. 내 맘은 이미 탄핵하고 싶어 뜨거워.
예.
네. <laughs> 이게 노래가 이게 뭐 제, 제 생각입니다.
그러니까, 예, 예, 어,
아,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.
네,
노래라는 게 하나는 들으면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그 들으면, 들으면서 좋아하는 노래가 있고, 하나는 같이 따라 부르면서 좋아하는 게 있어요.
음, 음. 싱얼롱 하면서, 어.
예, 예. 그게 그 둘로 각 갈라집니다. 근데 저는 이제 따라하는 걸 좋아해서 노래 부를 때도 따라할 수 쉽게 그렇게 어, 부르고 곡도 그렇게 만들고
아까 자유의 바람이 따라할 수 있는 노래가 되, 있, 있을까?
따라할 수 있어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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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됩니다. 이, 이거는 좀 까다롭잖아요.
예, 예.
근데 까, 까다로운데 대신 신나요.
이거는 못 따라하지, 우리 같은 애들은. 어, 어, 우리 같은 사람은. 예.
예, 들으면, 들으면 신나니까 들으면서 으쌰, 으쌰가 좋은데, 따라 부르는 거는 내가 부르면서 내, 내 입으로 부르니까 가슴에 더 많이 진동이 오는 거죠.
아, 그렇지. 예, 예. 예, 예, 예. 예. 잠깐만, 우리 시청자님들. 칠 학년 사 반 오빠가 이 정도입니다, 지금. <laughs> 저는 칠 학년 사 반 됐을 때 이 정도 네. 에너지 못 가질 것 같아. <laughs> 역시, 역시 예술하는 양반이라 달라, 이 선배님은. 어, 어.
근데 잘 안 돼요. 힘들어서. <laughs>
<laughs> 예, 여기서 잠시 세뇌탈출 자유구독료 부탁 말씀이랑 광고 좀 연달아 모시고 그리고 좀 말씀 좀 이어갈게요.
아, 요새 참 저기 그, 저 충정가를 저도 이제 그 옛날 걸 찾아갖고 올렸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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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 태극기만 이쁘게 해갖고 올렸는데 많이들 들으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부르는지 모르시고 잘 드-, 들으시는데, 제가 한 번도 그 대회, 뭐 기도회 이런 데 가서 부른 적이 없었어요.
음, 음,
이 노래 취입할 때 말고는 안 불렀어요.
음. 아, 그치.
그러니까 수없이 많은 행사에 제 노래가 불려지는 거는 아, 저도 아는데 우리가 만든 이 노래가 불려져요.
예.
다, 거의 다.
<laughs> 예, 말을 그럼 빌보드 차트 일 번이야.
팔, 구십 퍼센트가, 예, 팔, 구십 퍼센트가 우리 노래를 틀더라고요.
<laughs> 아스팔트. <laughs> 예, 예, 예.
그런데 제가, 저도 현장에 가서 부르고 싶어요. 불러드리고 싶어요. 지금 목소리가 쉬어서 잘 안 나오지만 가서 현장에도 부르고 싶은데 불러, 불러주는 분이 없어요.
한번 오실려? 내가 한번 어레인지 할까? 자, 작은 현장이라도? 나는 작은 현장만 다녀. 난, 난 작은 현-, 현장만 다녀.
모르니까.
저도 좀 데려가 주세요. 그래.
아, 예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예.
목소리 좋은 날. 어, 오케이.
아니 그냥 목소리 안 좋아도 갈라지는 대로 부를 테니까.
아, 오케이. 네.
갈라지면 갈라지는 대로 부르다가 그래서 안 나오면 안 나오는 대로 확 또
오케이, 예. 아, 나, 나 작은 현장 내일도 있고 모레도 있어.
그 내, 내,
그리고 매주, 매주 목금이야. 그러니까 매주 목금이니까 출격하고 싶으면 그 전날 말하세요.
아, 그 불러주세요. 예, 예, 그러세요.
예, 예, 예.
예.
자, 여기서 잠시 세뇌탈출 자율구독료 부탁 말씀 올립니다. 아시다시피 세뇌탈출은 광고가 잘 붙지 않습니다. 예, 붙더라도 천천히 붙는 경향이 있습니다. 도와주시면 보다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는데 커다란 힘이 되겠습니다. 예, 그리고 이제 그 내일이죠. 목요일 날, 예, 열한 시, 예, 명동 중앙우체국 앞입니다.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하고 모든 악은 중국으로 통한다. 자교모 교수님들하고 어, 국회 독재 정치위기의 진짜 배후가 중국이라는 걸 규탄하고 또 교수들과 함께 시진핑을 맹폭합니다. 예, 시간 되시는 분은 옷 단디 입고 나오시고요. 모레, 또 모레 금요일 날은 열한 시 삼십 분입니다. 예, 삼각지역 오 번 출구입니다. 예, 권영세 이 양반이 국힘의 비대위원장이라는 게 국힘 정당의 또 대한민국이란 국가의 비상사태입니다. 예, 좋은 말로 할 때 얼른 내려오시라고 설득하는 그런 집회를 좀 가지겠습니다. 예. 근데 이 선배님, 이게 시, 세월이 참 많이 가긴 갔어. 난 이 바닥에 거의 전업으로 들어온 지 내가 따져보니까 만으로 십오 년이 지났더라고.
예. 예.
제가 이천구 년 말에 들어왔으니까. 만으로 십오 년이 지났어요.
예, 아, 예, 예.
참 좌충우돌 했는데 <laughs> 그래도 요즘에 조금 이제 좀 마음이 좀 많이 괜찮아요.
<laughs> 저, 저, 저도 백, 백모님 만난 게 이제 여기 나와달라고 얘기를 하셔서 그 다음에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.
저는 오히려 틀이 좀 많이 잡힌 것 같아요, 요즘에.
그랬더니 천구, 아, 이제 이천십 년인가 십일 년쯤에 만난 것 같아요.
엠비 때.
예, 엠비 때 만났어요. 엠비 때 어떤 분이 소개를 해주셔갖고 그분 때문에 백모님을 만났어요.
어. 그 뚱, 그, 그 뚱땡이, 김씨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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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, 어, 뚱땡이 김씨.
김모식이.
어, 김마식이.
<laughs> 그, 그, 그분이, 아, 좋은 분이 있다고 저랑 잘 맞을 거로 같다 그러면서 그래서 만나뵀더니 너무너무 제가 명쾌해지는 거예요.
어. 어, 맞아. 응. 예.
저, 그, 저는 너 음악만 하-, 했던 사람이라서 그, 이, 저, 정치적인 걸 잘 모르고,
아, 나는요, 돈 되는 거 말고는 다 잘해.
예, 그런 거, 그런 거에 대해서 잘 모르는데,
<laughs> 그리고 성질 더럽고, 옛날엔. 요새는 많이 성질, 성질 가라앉아요.
아니, 그건 그 날카로우시니까 그럴 수 있죠.
성질 가라앉았지, 요새.
예.
예.
그, 그때부터 그 백모님한테 빠져갖고, 나이 상관없이 빠지는 거예요, 제가.
아이고. 아, 예.
그래서 무조건 도와드려야겠다 했는데 제가 한, 한계가 있더라고요.
우리 참 재미, 재밌게, 재밌게, 재밌게 사, 재밌게 살았지.
<laughs>
그러다가 이 선배님이 이제 그 이빨하면서 갑자기 당뇨랑 해갖고 몸이 무너졌어.
에이. <laughs> 예, 예.
이천십사 년, 십오 년쯤에. 예, 마음도 많이 상하시고 그때.
그래서 예, 예, 예,
이제 뭐 괜찮아. 뭐 남들 나이 먹어가는 대로 서서히 같이 닮아가니까요.
예,
제가 살아 숨쉬는 동안 우리나라, 내가 태어난 이 나라가 좋은 방향으로 잘 가기만 하면 정말 좋겠어요.
예.
아니 요즘에도 바람직하잖아요. 우리 그 이십, 삼십 대들이 똑바른 사고를 갖고 그, 어, 그렇게 뭐 이렇게 한심하게 생각했는데 전혀 한심한 게 아니더라고요.
네, 가고 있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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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래서 아, 우리나라가 정말로 희망이 있겠다.
네,
정말 그런 면에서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지금 우리가 지금 겪는 어려움도 결국은 이겨낼 거다 생각합니다. 네.
네. 자, 오늘 정말 정말 그 뜨거운 칠 학년 사 반 예, 아티스트 우리 저기 이, 이규대 선배를 모시고 얘기를 들었는데 페이드 아웃 하면서 라이브로 들으면서 페이드 아웃 할게요. 다시 한번 충정가 부탁드립니다.
또 해요?
예, 예.
<laughs> 인생의 목숨은 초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은 양양하도다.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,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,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